오늘도 휴방이라 오늘 흐름 좀 타려고요.
아니 근데 월요일 휴방인데 월요일 다섯 시까지 하면은 그건 월요일에 방송을 한 거지.
와우. 신기하지 않아요?
아니요, 하나도 안 신기한데요?
아니 어떻게 옥자님을 만날 수가 있어? 말도 안 돼.
당신이 열여섯 시간 사십일 분 동안 방송하는 게 더 신기한데요?
대단하다. 오, 빈가요 주인공님. 아이고, 당신 레벨 백 점.
당신 레벨 백 점!
아유,
아, 요즘 너무 많이 봐가지고 사장님이 무슨 말을 할지 다 보여.
나 고마워요.
큰일 났어.
알겠습니다. 제가 행수님 지면은 갈게요.
실버 아이디 하나 구해봐! 아, 왜 잘하냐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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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씨발! 어, 이거 밀어야겠나?
어.
이러면서 밀었잖아요.
<laughs> 나 따라하지 마.
어? 노래 치면 삼백만 원!
동숙님 오십삼 점이던데 설마 오늘 골든 크로스 보나요?
기다려라. 괴물 느낀 서새봄이 간다. <laughs> 그래도 빨리 끝나서 다행이다. 이십 분 했나?
패배.
잘 했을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한데. 와,
소환사 한 명,
강등? 아니 근데 강등 당했는데 어떻게 칠십오 점이 돼?
적이 학살,
서렌 치고 다음 판 가죠?
적 더블 킬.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어떻게 된 거지? 아니 방금 네.
자, 사장님. 제가 초대해드릴게요.
행수님 방쟁 키키키키키키으.
들어와 보세요.
네.
캐릭 아무거나 골라가지고 bottom으로 와주세요.
네.
괜찮아요. 뭐 럭스, 럭스나 룰루 같은 애들이면 어디 쓰라 했죠, 제가? 상대방 서포터가?
미니언이랑 멀게.
사장님이 알아야 되는 게 뭐냐면은 이 부시를 무서워해야 돼요.
네.
여기 이런 부시들을.
네.
너무 부시에 겁이 없는, 없어요, 지금.
저 이해했어요.
어떻게든 들어가고 싶어한다고 키키으.
아니, 좋습니다. 저, 저는 믿어요. <laughs> 안 맞죠, 사장님.
<laughs>
사장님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사장님 Q 다 피합니다, 제가.
맞아요?
다 피할 수 있어요.
어?
예.
어? 진짜지?
예, 진짜로.
봐봐. 봐봐.
어? 어, 엄마, 어! 잠시만요, 엄마 불러가지고. 솔직히 계속 오늘 봤거든요, 판타. 판타 봤는데 오늘 피드백 할 게 <laughs> 저거 말고 없긴 해요, 지금.
네.
그 상대편이 엄청 잘하거나 우리 편이 게임을 안 하거나 둘 중에 하나라서. 사장님은 할 만큼 했어. 저기서 더 잘하려고 하지마, 고장나.
아, 리신이랑 이렐이 잘했다.
승리, 승리.
근데 이건 진짜 케인이랑 아칼리 캐리 맞는 것 같은데? 제발.
마무리.
제발 십이 점. 제발 십이 점!
제발! 아! 어, 어, 올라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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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왔다. 여러분, 올라왔다. 다시 쳐, 찾았다. <laughs> 올라간다, 올라가. 올라간다, 올라가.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누구지? 아이고, 빈가요 주인공님.
미션 성공.
당신은 백점.
당신 때문에 백 점!
아유, 감사합니다.
아, 요즘 너무 많이 봐가지고
고마워요.
근데 저런 사람들이
감사합니다.
사장님이 무슨 말을 할지 다 보여.
일반이라고
큰일 났어.
고마워요.
소환사 한 명 게임을
이것이 바로 원딜 메타? 야, 뭐야?
해도 되고 키키키으.
근데 나 그브 서폿은 뭐야?
저거 유성, 유성 그레이브즈인가요?
네.
행수님 솔직히 말하세요.
편견을 가지고 하면 안 돼요.
중국에 쉽잖아요.
생각보다 좋을 수도 있습니다.
쟤네는 도대체 뭐가 문제였을까? 우와!
동숙님 오십삼 점이던데 설마 오늘 골든 크로스 보나요?
저 지금 <laughs> 삼십칠 점. 기다려라! 동수!
잘하면 다음
괴물 느낀 서새봄이 간다! <laughs>
<clears throat>
저기 행수님, 저 오늘 두 시 넘게 달릴 수도?
네. 엄마 뭐라고? 어, 잠시만요.
오후 다섯 시까지 할 수도? 오늘 실버이 달 때까지 할 수도? 먹어.
오늘 실버에 갈 수 있는 거 맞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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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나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마무리.
십칠 점. 아, 멈출까 아니면 일단 한 판 더 해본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살려주세요. 집에 애가 있어요. 집에 애가 있다고요. 집에 애가 있다고요.
적에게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사장님, 사장님.
네, 네.
나이스. 방금 너무 잘했어요.
잘했어요. 잘했어요. 오늘 카이사 할 날이었나?
좀 더 아쉬, 그러니까 좀 아쉬운 거는 이제, 이제 Q 스킬 쿨을 보고 들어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항상 보면 진짜 아깝게 못 잡잖아요.
네.
근데 보면 또 Q도 아깝게 돌아요.
네. 전통 원딜을 해야지 어디 감히.
아니, 아니, 진짜 실력 많이 늘었어.
근본도 없는.
옛날 거 보자 보고 와자 제발 사람들은.
아, 근데 아프긴 하다, 딩거.
이야! 이야! 가자! 이야!
오, 문도 나갔네. 십이 점 너무한다. 나 너무 힘들어. 하게 다 했는데 초반에 내가 좀 잘했어.
힘들면 자!
bottom에서 진짜 터뜨렸어.
힘들면 자러 가!
bottom 진짜. 알겠습니다. 제가 행수님 지면은 갈게요.
아유, 괜찮습니다. 언제, 언제, 뭐, 오늘 그냥 하루 종일 하죠, 그냥.
음, 어 진짜로?
예.
마, 자신 있나?
사장님, 저도 아직 젊습니다.
쌍배에서 새봄 주면 퇴근 등락이 너무 크긴 해.
새봄이도 스물세 살이야.
새봄아.
<laughs>
볼 실버 아이디 구합니다. 패배할 때 간다니까.
빼, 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어
방금 모데한테 갔나? 어우, 모데.
이런 마음을 먹으면 안 되는데 피오라가 좀만 더 삐뚤어졌으면 좋겠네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씨, 이겼네. 아. 못 끝내면 이백만 원! 노래 치면 삼백만 원! 씨발!
오늘 진짜 날이네.
날뛰고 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봄이카.
후, 고마워.
새봄님 방금 그 승리 덕분에 트위치 롤 세계관이 또 바뀌었습니다.
어, 왜요? 동숙이 나보다 이제 밑이야? 동숙이 몇 점인데? 감사합니다.
한동숙을 삼 포인트 아래로 둔 소감을 한마디 해주십시오.
고마워요.
역사에 남겨야 할 부분인데.
한동숙을 삼 포인트 아래로 둔 소감이요? 동숙아 어쩌다.
성공입니다.
이겼다! <laughs> 아니, 어떻게 저런 일이 있을 수가 있지?
제 실닥이 서새봄한테 진 사람이라고 놀려요.
어떻게 옥자님을 만날 수가 있지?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아니요, 하나도 안 신기한데요?
아니, 어떻게 옥자님을 만날 수가 있어? 말도 안 돼.
당신이 열여섯 시간 사십일 분 동안 방송하는 게 더 신기한데요?
대단하다. 너무 신기하다. 진짜.
그리고 더 큐를 돌리려고 하는 게 더 신기한데요?
어떻게 이럴... 아니, 저 오늘 질 때까지만 한다 그래.
어떻게 진짜 이럴 수 있지?
이즈가 시즌 사 다이아지만 나는 봄추가 이길 수 있을 거라고 믿어.
아, 이즈가 다이아였다고요? 아, 진짜? 이즈가 다이아였어? 자, 상대는 사 시즌 다이아 대 골드를 노리는 서새봄.
자, 열여섯 시간 사십칠 분째 가고 있습니다. 십삼 분 그냥 서비스 줘가지고 열일곱 시간인데 그 전에 일어났을 거 아니야. 화장하고 막 뭐하고 뭐하고 했을 거 아니야. 그치? 그러면은 버, 벌써 일어난 지 거의 하루째야. 아! 간발의 이즈상 카르마야 싸엘라 사티리비! 아, 어디다 던져 미친놈아!
힘듦 애들 실력도 다 올라간 거 같음.
라스리안 온도. 평화가 함께하시길. 흔들리 이날만 기다렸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가엔나 키리비. 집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시즌 사가 언제야? 기억도 안 나.
자이라 전남편인가요?
그냥 빨리 집에 가세요. 빨리 빨리 빨리.
아, 오케이, 오케이. 어, 깜짝이야.
어차피 자이라가 밀면 되니까 그냥 대충 밀고 빨리 집에 가야 돼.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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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밀어줘. 어, 근데 언제 갔어야 되죠? 그러면 행수님 나?
이지를 잡자마자 라인 한 번 밀고 바로 갔어야죠.
행수님 사장의 더블킬에 감동하여 퍼블추.
아, 내 두 번 밀었나?
두 번 밀었잖아요 방금. 어, 이거 밀어야 됐나?
어.
이러면서 밀었잖아요.
<laughs> 나 따라하지 마.
어?
평화가 함께하시길.
미안하다, 자이라야. 이거는 못 살려준다. 내가, 내가 대신 맞아줄게.
아, <laughs> 왜 잘하냐고.
나 죽으면 안 돼, 나 죽으면 안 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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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학살 중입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근데 이거 이제 보니까 스코어가 좀 말이 안 되네? 새봄님만 잘했네? 아, 이거 저, 이거는 진짜 지, 이건 지겠는데?
상대 코르키 십삼 연승 중 승률 백 퍼센트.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무무 오기 전에 빨리 죽자.
적 더블 킬.
이미 죽었네. 그래, 너무 오래 하긴 했어.
너무 싱겁다고 한 판 더 했으면 하시던데.
형수님이?
내가? 어느 나라 행수냐?
더블 킬.
집중하세요.
패배.
아유, 사장님, 아유.
<laughs> 아, 행수님 지금 기분이 좋아 보이시는데요?
아유. 에? 아, 네.
아쉬우면 한 판 더.
근데 솔직히 말하면은 코르키 부캐 맞는 것 같아갖고 근데 좀 아쉽긴 하네요. 어떡하실래요? 저 진짜 괜찮음.
가자! 가자! 아니야, 딱 한 판 졌을 때 가자, 여러분. 깔끔하게 가자. 솔직히 여기서 이 다음 한 판 더 진다?
이열. 네.
그럼 이제 갑분싸 갑자기. <laughs> 도망쳤어? 아, 어디가?
무슨 소리야 진짜!
아, 빨리 켜! 나 이미 켰음. 아, 롤 한 판 듀오 하잖아.
아! 무슨 실버사랑 듀오를 해!